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처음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학교기 때문에 시간을 짧지만 굵게 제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요한복음 팔 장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은 하나님께서 요, 요한 사도를 불러서 제자를 택하셔갖고 이제 삼 년 동안 공생기간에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진리는 뭐야? 우리가 몰라서 말씀을 날마다 주인이 진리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아멘. 구원자, 창조주 하나님. 요한복음 십사 장의 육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아버지께로, 예수님 이외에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대요. 그러면 길이 있나? 저는 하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이 만나주셔서 인생의 팔자가 바뀌었습니다. 아멘.
아멘.
생이 완전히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진리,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구원자, 나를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만나 주셔서 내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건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 주셨어요. 새 사람, 새 사람이 되었다는 천국 백성, 구원받은 자, 진리 안에서, 우리가 진리 안에서 학교 와서 뭐를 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바른 길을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학교는 반드시 복음, 진리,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성령 충만, 이 진리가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옛날 사람은 내가 주인이에요. 그럼 다른 주인이 있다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제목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전합니다. 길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창조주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성경에서 주님이 길이라고 말씀하겠어요? 내가 주인이다, 내가 길이다. 그러면 다른 길 예수 아니고 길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복음, 맘몬의 신, 내가 내 주먹을 믿으라. 주님을 믿지만 하나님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교회를 왔다 들어갔다 학교를 왔지만 내가 복음이 있다는 거예요. 진리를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올바른 신학, 올바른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복음을 믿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게 구원받은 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내가 아직 이제 성화되고 바르게 옳게 우리 학술원에는 와서 막 교수님들 세웠으니까 교수님을 통해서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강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아멘.
아멘.
그게 바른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입니다. 아멘.
성경에는 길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나를 천국 백성 만들어준 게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새 사람이 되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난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제가 선포합니다. 아멘. 이곳에 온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또 만나고 만나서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우리 선지동사 사명자들 주의 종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주님은 말씀하세요. 학개서 이 장의 팔 절에 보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멘. 하나님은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모든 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야 되고 예수 길 대신 예수님께서 내게 모든 능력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아멘. 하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하늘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말씀의 권세가 이고 모든 건 하늘 아버지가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분이 예수요 진리라는 거예요. 아멘. 바른 신앙, 바른 진리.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요한복음 십사 장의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모든 걸 생각나게 하신다. 아멘.
아멘.
보혜사 성령님이 오신대. 보혜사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대. 우리가 이 성경을 지식으로 문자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 교육, 철학 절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는 거예요. 새로운 보혜사 성령을 보낸다. 아멘. 보혜사 성령님께서 내 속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그때그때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를 쓰는 내 비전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분이 보혜사 성령님. 아멘. 보혜사 성령님께 인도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모든 걸 다 통치하시고 간섭하세요. 그때 우리가 죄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어느 정도로 간섭하나 하면 어, 시편 네 기록되었죠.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사람을 시편 일 편에 말씀하세요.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라. 그래서 악인의 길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모든 걸 우리가 죄인의 길에 서면 성령님이 내 속에 계신다면 주인이 바뀌었다면 간섭하셔요. 죄의 길에 절대 못 서게 해요. 오직 의의 길, 생명의 길, 복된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아멘. 그게 구원받은 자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 딸이고 오늘 우리를 여기에다 콜링하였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무한한 복을 받았어요. 목회, 목회는 교회는 누가? 성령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면은 오 년 걸릴 거 삼 년에 협부 보고 십 년 걸릴 거 오 년에 협부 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다 이루신다는 거예요. 아멘. 제가 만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 놀라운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그러기 위해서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붙들고 쓰는 거예요. 새벽마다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오직 찬양으로 대마의 말씀을 받고 있어요.
아멘.
그러려면 우리가 얼마나 기도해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이거는 문자 지식이 아니에요. 학문도 아니야. 오직 생명이라는 거야. 아멘. 생명은 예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께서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다, 생명이라. 아버지께로 예수 이름으로 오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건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뭐를 지키라고 그러냐면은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이요 나를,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랴. 아버지의 영광을 해. 누가? 아버지의 영광, 아버지를 사랑하라는 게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계명. 계명이 뭐예요? 하나님 뜻대로 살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복종하고 주님 뜻대로 살으라는 거예요. 아멘. 진리 되신 예수 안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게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는 거예요. 우리를 왜 초청했나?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그래서 순종할 수밖에 없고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늘 순종하고 복종할 때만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역사하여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하반절에 일 절의 하반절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대요. 주님이 불렀대. 오늘 여기 오신 건 내 발로 온 거 같아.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새벽에 기도하고 며칠 동안 놓고 기도했어요. 종로 캠퍼스에 하나님이 정말 초청하셨나요? 성령님이 인도하셨나요? 제가 집중적으로 놓고 기도했어요. 교수님 놓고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가며 기도했어요. 주님이 주신 음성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내가 너를 지명하고 불렀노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어, 그 이 절부터 하나님 뭐라고 하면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건져줘. 불 속에 가도 건져줘. 내가 어떤 웅덩이에 빠져도 건져준다고 반드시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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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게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성령님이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내가 집사요, 권사요, 전도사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 쓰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청지기, 도구, 사명자다는 거예요. 그 사명자의 정신은 투철해야 돼요? 안 투철? 투철해야 돼요. 이 지혜, 지식, 예수 이름으로 지식을 구하고 예수 이름으로 학문도 구하고 지식도 구하고 지혜도 다 하나님 은혜의 선물을 구하는 기도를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셔요. 나를 죽이고 나를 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 내가 나가면 세상에 예수 믿었으면 소금과 빛의 역할을 예수가 나와야 되죠. 은혜로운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그래요. 사람은 마, 사람 관계도 그래요. 우리가 마음의 문을 나 자아를 나를 모든 걸 내려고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고 오픈시켜야 돼. 우리 하나님도 그래요. 하나님 앞에 내가 나를 죽이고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 마음을 열어드려야 돼. 아멘. 오픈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요한계시록에 내가 문을 똑똑 두드려 들어가야 되는데 문을 잠그고 있다. 왜 믿는 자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믿는다 하지만 주님을 깊이 정말 내 마음속에 심령 속에 이 단전까지 그리스도의 영이 와 있나 한번 나를 말씀 앞에서 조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영은 영과 혼인데 이 영이 하나님은 성령의 성령님이 말씀이 내 이 단전에 여기에 차야 돼. 아멘. 이 말씀이 생명이 돼서 우리 도구를 쓰니 이 속에서 술술술술 졸졸졸졸졸 생명의 말씀이 그냥 성경을 안 봐도 졸졸졸졸 이게 나오는 게 지도자요, 사명자요, 훈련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훈련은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에요. 척하면 척, 척, 척 준비된 자, 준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준비되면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의 환경을 축복하시고 홍해를 갈라주시고 우한 질병을 거둬주시고 저주는 멸하여 주시고 축복은 저절로 저절로 들어오는 우리 우리 종로 우리 캠퍼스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에 우리 하나님 진리를 알지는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는 이 말씀을 주셨으니 진리의 성령님께서 한 분 한 분 아버지 찾아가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음성 주시고 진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좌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성령 충만으로 아버지 공부를 잘 배워서 아버지 이 시대 획을 긋는 아버지 선지생들이 많이 배출되어서 아버지의 영광만 나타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